이번에 해볼 종합게임은 발로란트. 하지만 워블은 발로란트 초보인데 과연 워블은 게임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을 것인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고.
적군이 한 명.
그러네.
완전 멍청했군.
야, 이거 어떻게 템 사는 거였지? 아, B.
B 누르래잖아.
아, 이거 나 초반에 어떻게 했었지? 그냥 고스트 샀었나? 기억이 안 난다. 아, 뭔 고스트야?
잠깐만.
돈 세이브해?
오케이.
재생보호막 들까?
어디로 갈까 우리?
모르겠지? 일단 아마 지금 우리 나 찍혀가지고 뒤쪽으로 애들이 오지 않을까?
일단 연막탄 투하했어.
어디다가?
여기야.
앞에 저쪽 아예 못 들어오게.
재장전 중.
A 지점 적 발견. 그물 투척. A의 적 발견.
시야 차단.
장벽
난 뒤치 볼게.
뭐가 뭔지 모르겠네. 능력을 모르니까.
그러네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A에서 적 발견.
뭐 칼빵? 칼빵은 좀.
중단이 필요해.
내 앞에.
하나 죽였어. 하나 더.
아, 많이 쌌는데. 6.
잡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리 설하자마자 죽었다.
아, 좆됐다.
빨리 와, 빨리, 빨리 와. 아니, 아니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, 아직 괜찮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얘 헤드 개잘 쏴. 우측에 있었어. 그치? 1부터 10 있어. 발소리 다 나잖아.
줄이고 있어. 일부러 페이크 좀.
너 왼쪽. 다 거기 정면에 있다. 오, 오, 돈다. 오, 거기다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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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뒤, 뒤, 뒤라니까. 오!
아, 아니 근데 어차피 이거 시간 안 되지 않나 이러면? 시간 오래 끌었는데?
나도 몰라. 됐는데? 쟤 반 이미 해놨.
에이스.
아,
CC. 저 기방도 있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잘 있어.
사려, 사려, 사려. 그치? 기방 하나 있었다.
응. 어, 야, 까비.
아.
레이나, 꼭 그런 식으로 살아남을 필요는 없잖아.
오.
어머, 이거 부끄러워서 어찌.
가보자고.
안되겠다. 주시퍼 일로 와봐.
이제 난 어떻게
오케이.
너한테 투자한다.
고개를 들고 살지?
<laughs>
캐리해.
K밥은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가보자고.
난 이걸로 1kill 하면은 딱 1인분이야.
파편. 오.
우리 팀 A에 다 있네. 이거 C로 뚫으면 조지겠는데?
A에서 돌진하지 않을까 우리? 저렇게 하는 거 보면.
뭐야 이거?
야, 뒤치 가자.
어떻게 쳐? 야, 다 잡았는데?
가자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가자, 오브라.
그 전에 끝난 건데?
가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 조심.
무결점 플레이.
좋은데? 온다. 맞았어. 네온 맞았어, 네온. 나이스!
하나 잡았어.
이 지역이다.
스파이크 설치.
자이라고 하셔도 되고.
야. 형한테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잡았어!
아군이
아니, 너 스펙터 아니야, 너 거.
아니, 아니. 그래?
너 거 스펙터 아니라고.
다른 거야?
<laughs> 내가 내 총 아니라 했잖아.
A래. 나 A로 갈게.
오케이. 가는 중, 가는 중. 날래날래 뛰어가는 중.
받아.
사이트.
와, 소바 이게 안 죽어? 이게.
맞다.
와, 여기 둘. 아깝다. 오케이, C를 부탁한다. C 아까부터 네온 뛰어다니더라. 어, 이번에 A로 갔네. B의 사운드인 것 같은데? 아닌가? A 사운드가 여기까지 들려?
안 열리는데 내가 봤.
세이 잡았고.
완료. 궁극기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나이스.
누우면은 살아나는 거 아니야? 눕는 거면? 능력이.
연락
조심하라고. 눈 조심해.
이거나 먹어라.
좋아, 가자.
재장전 중.
졌는데? 백업 좀.
오케이. 백업감.
백업, 여기 많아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야.
무결.
여보라, 바로 들어가봐. 내가 능력해줄게.
그럴라고.
더.
장난 끝이야.
생각해줘.
넌 죽었어.
아, 내 눈! 오케이, 가보자고. 이런 삥가?
뭐야, 아니, 어떻게.
어딜 감히. 항이요.
오, 저거 잘한다. 좋은 피스컬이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?
스파이크 설치.
눈 가려라.
있다. 다 보지 않을까?
피닉스만의 즐거움이 있다고. 우리 피닉스 그렇게 나쁜 애 아니에요.
<laughs> 아니야.
어? 사운드 나는 것 같은데? 온다. 너 소린가?
야,
아니야, 오른쪽 소리 나. 머리. 너 위치 안다.
넌
잡았어.
나이스.
끝이야. 궁극기 준비 완료.
하나 더. 오른쪽에.
응.
눈 조심해.
아, 이제 제자리 있어.
둘이야, 둘.
야, 돌려, 야, 돌려, 돌려.
B야?
삐삐삐 체스 B야.
좋아, 가자. 조심해.
둘 갈렸어.
눈 가려라.
오케이, 문 쪽에 있어, 문 쪽에. C로 돌릴 수 있다, 이거.
장난 끝이야.
너가 씹어줘.
넌 죽었어.
그럴라고.
나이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이거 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그게 문제야. 안 늦게 자꾸 C 눌러 레식 때문에.
여기 조심해.
아, 능력 쓰고 있어 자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퍼가 아니긴 해요. 밴달임.
나이스.
나이스.
너무 잘해 나. 와, 내가 몇 마리 잡은 거야? 다섯 마리 다 잡은 거 같은데. 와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너희가 뭘 할 건지 몰라도
아, 근데 나 자꾸 앉는 것 때문에 C 누른다. 아, 그래가지고 자꾸 싸우다가 능력 써. 미쳐버리겠어.
<laughs>
아니, 눈앞에 싸우다가 이러고 막 C 눌러 갑자기
충전이 필요해.
아니면은 야 신호 바꿔.
장 막힌다니까.
공격을 컨트롤 바꿔.
피닉스 안 돼?
때렸고.
피닉스 여기 들어왔다. 아.
한 명 네온 제압했어.
응.
네온 빠졌고.
피닉스 잡았고.
어, 나 너무 잘하는데? 지. 가면 나 너무 잘해 그냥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연막 투하.
적을 제압한다. 재장전 중.
선물이다. 재장전 중.
섬광탄이다.
눈을 가려주지.
미안하다.
네. 뒤에.
이치다.
뒤, 뒤.
이거 안 죽어? 여기 니가 봐줘야 돼.
야, 둘이야, 둘, 둘.
어, 왔다. 앞에 왔다.
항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한다고?
여기야.
요 앞에 있다.
선물이다. 재장전 중.
벽 생성.
소바 잡았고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창피하네. 재장전 중.
궁극기 준비 완료. 네, 좋아, 가자.
볼 수 없을걸? 이쪽 조심해.
다 잡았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하나 더 살아올게.
살아난다, 살아난다, 살아난다. 나 총알 없어. 둘 잡. 와, 헤드 클로버. 오.
물러서. A에서 적 발견.
파.
힐 가능?
눈을 가려주지.
힐 있어요?
재장전 중. 자, 간다.
죽었네. 벽 올라간다.
가짜가 차.
적군이 한 명
처치
잡았고.
남았습니다.
완료. 궁극기 준비 완료.
오케이. 깔끔했다.
이거 13라운드 이겨야 되지?
새로운 전투엔 새로운 전설. 신선하게 해보자고.
12라운드인가 13라운드일까? 아마? 아, 13라운드인가 보다.
저쪽이야.
매치 포인트라고 안 뜨고 뭐.
너무라.
응? 뭐가?
이건 고향에 있는 가족을 위해서야.
한마디 한마디. 당연히 나한테 줘야 될.
뭐? <laughs> 미치광이야 그냥.
시야를 훔치겠어.
좋아, 가자.
재장전 중.
이러면 C 틀일 거예요.
디디디디디디. 나이스. 오!
C 50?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오호 오.
이러면은
눈 가려라.
아, 저 계속 피해가지고.
눈 조심해.
어머나 설득자 알고. 뭐야?
아 잠깐만. 어디로 갈 거야? 응? 갑자기 스킨 준다고? 왜?
깔끔하네.
오.
오,
우수야.
깝구수야.
빨리 밀어.
문 열린다. 문 열린다 뒤에.
눈을 가려주지. 제거했어.
뭐야?
재장전 중.
맞았다. 이거 숏이랑 롱 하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또 이제 좀 그러고 피 별로.
스바 잡았네.
아니 120 박았는데 근데 니가 냈네.
까불지 마.
야, 하나 더 있어. 어떻게?
네 임무는
항이요. 도망칠 곳은 없다.
아.